발목 끝나고 힘드실 텐데, 예, 저는 막 오 분 내로 말씀드리고 빨리 여러분 공부하셔야죠. 그래서 일단 제 강의 계획서 한 번만 봐주시면요. 좀 특이하게 목요일 날 강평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뭐 이유는 제가 목요일 날, 아, 금요일 오전에 제가 졸업식이 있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시 참석 안 할까도 했는데 또 인생의 마지막 졸업식이 되다 보니까 부득이 참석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 해야 될 강평을 목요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만 조금 일정상 조금 배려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 내용은 어, 사례 문제는 올해 신작한 문제 위주로 출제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중요 판례 위주로 하고요. 사실 그 최신 중요 판례라는 게 뭐 한 번에 하루에 탁 정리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저도 최신 판례 공부할 때 뭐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랑비에 비옷 젖듯이 일단 최신 중요 판례도 사례로 출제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오엑스로 물어봐야 할 판례가 이렇게 구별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선택형 할 때 열 문제 외에 플러스 알파로 최신 판례 오엑스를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사실 그래요. 저도 특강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학생들 뭐 주머니 사정도 그렇고 별도 비용 없이 정규 과정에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일단 그 진도 범위에서 나올 수 있는 중요 판례 제가 다 선정은 했거든요. 여러분 팔모 보실 때 어, 여러 루트로 이제 뭐 교수님 판례 평석 뭐 여러 가지 다 해서 추려놨어요. 그래가지고 어, 선택형 오엑스는 한 적게는 세 문제, 많게는 다섯 문제 정도로 해서 하고요. 그다음에 사례 문제는 거의 제가 거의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하면 거의 걸릴 겁니다. 그 안에서 어, 매년 그랬으니까 그렇게 하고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순환 때는 기록형은 좀 출제하지 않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제 경험상 이때 조금 여러분이 템포를 조금 굉장히 리듬이 중요한 시점이에요. 팔월에서 시월 삼 순환하고 파이널 전에, 파이널에는 사실 목요일도 휴식일이 없고요. 또 주말에도 뭐 기록형 특강이 있고 해서 학생들이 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한 시월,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 두 달이 가장 힘들고 중요한데요. 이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목요일하고 일요일은 여러분도 조금 쉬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개인 정비도 좀 하시고 조금 여유를 가지시다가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찬바람 불고 그때는 달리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는 쉬면 안 돼요. 힘드시더라도. 그래서 그런 나름 큰 계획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고, 최신 중요 판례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정규 수업 때 최대한 다루도록 노력할 거고요. 이 순환 때 못한 건 또 파이널이 있잖아요. 파이널 때 하고, 어, 그래도 조금 약간 특강을 굳이 한다면 그거 아마 리마인드 특강일 거예요. 어, 여러분도 기억이 좀 잘 안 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환기하는 차원에서 리마인드 특강 정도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정규 과정에서 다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사례 선택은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민총을 좀 나눴어요, 이번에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지금, 음, 화요일 날 지금 막 형서하고 계시나요? 제가 잘 모르고, 예, 형서하시고 바로 수요일 하루에 민총을 다 공부할 수는 없거든요, 물리적으로. 그래서 목요일 날 조금 휴식일이 있고, 그리고 소멸시효랑 이 물권적 서론 관련해서 올해 출제가 매우 유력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 건 수업 시간에 제가 충분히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진도 일정을 저도 보니까 아, 너무 빡빡해요, 사실. 아, 이게 하루에 막 사례집 백 페이지씩 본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래도 최대한 제가, 어, 좋은 문제 엄선해서 여러분한테, 예, 좋은 문제, 예, 해서 시험에 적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뭐 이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공부하시죠. 네. 음, 또, 또, 아, 참, 그 팔모 관련해서 잠깐만 언급을 해드리면, 팔모 기록형은 굉장히 좋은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제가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팔모는 최신 중요 판례가 상당 부분 많이, 무신정 연대채무 강조했던 거 나와서 너무 고마웠고요. 뭐 사례는 전세권, 저당권은 거의 똑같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일순환에 여-, 연습했던 거로 통정허위 표시 무효, 추심금 공제, 다음에 상계권 행사하는 거는 거의 저희가 했던 거랑 거의 똑같이 나와줬습니다. 다음에 질권 그거 부분도 거의 똑같이 나와줬고요. 그래서 사실 모의고사 적중률이 좀 낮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실전 적중률이 높은데 팔모 적중률은 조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높았어요. 그래서 팔모 사례형보단 우리에게 의미 있는 건 팔모 기록형이었어요. 팔모 기록형에서 최신 중요 판례가 상당 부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건 제가 충분히 사례화해서, 어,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팔모 해설 강의할 때 그때 뭐 현강이나 인강 무료로 준비할 테니까 그렇게 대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목요일 주말은 좀 쉬시면서 해달라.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또 개별 질문 있으면 메일로 보내주세요. 메일로. 네.